안 불고 많이 가방을 하고 있고 유진아 고양이 발자국이 진짜 내 발자국, 고양이 발자국. 고양이. 아이고, 나 죽겠다. 꼬맹이 안 나오네. 먹고 가겠지? 아, 제법 많이 내린다. 들어가서 먹겠지? 꼬맹이도 눈이 들어가서. 그래서 눈이 숨온다. 얘네들은 숨어 있겠지? 추워서. 영하 삼 도라는데 얼음은 안 내렸는데 눈이 와서 추운가? 춥다. 꼬맹이도 꼭꼭 숨어 있겠지. 마지막 추위면 좋겠구만. 마지막 추위 아니겠지? 유월, 삼월. 추워. 뭐야? 어? 수수 울음소리 같은데? 수수. 수수. 어?
좋아. 어디가? 응? 응. 추워. 어디서 잤어? 응. 얘 어디서 잤어? 응. 응? 저 집에서 잤어? 어? 어디서 잤어, 이넹아? 응? 이넹이 안 오는 줄 알았지? 응? 저기다 밥 놔줬지. 응? 눈 많이 오지? 응? 이넹이 꼼짝 못해가지고, 그치? 에휴, 눈 오고. 눈 엄청 와. 배고프면 어떡해, 이넹이. 응? 밥 넣고 가야지. 응? 이넹아. 또 배고플까봐. 날씨가 추우니까 다 웅크리고 있어. 고양이들이. 그치? 밥 주고 갈게. 밥 먹어. 이넹아. 응? 저기 집에서 잤어? 겨울집에서 잤어? 응? 이넹아. 겨울집에서 잤어? 저기? 응? 저기 겨울집에서 잤어? 응? 얘가 저 겨울집에서 잤나 보다. 응? 내 목소리 듣고 왔나? 저 안이 따뜻해. 바람이 안 들어가서. 안쪽으로는. 어허야. 밥 주고 올게 또 저쪽에 가서. 응? 물이랑 밥이랑 먹고 있어? 응? 이넹아. 눈 많이 오지? 응? <laughs> 눈이 많이 와서 산책도 못하고. 응? <laughs> 밥이랑 먹어. 갔다 올게. 저쪽 뒤에 밥 주고 올게. 애들 와서 밥 먹어 또, 길. <laughs> 물도 먹어. 응? 따뜻한 물이야. 응, 따뜻한 물. 여기 따뜻한 물 먹어. 응? 인형아. <laughs> 따뜻한 물 먹어? 밥이랑 갈게. 응?
밥 주고 올게. 있어. 아, 발 시려워. 갔다 올게. 인형이 밥 먹어. 응? 밥 먹고 있어? 인형이? 밥 먹었어? 응? 어디 가? 어디 갈 건데? 응? 인형이 어디 갔어? 어디 갈 거야? 응? 응, 어디 갈 거야? 밥 먹었어? 거기서 잘 거야? 어, 어, 거기서 잘 거야. 가, 들어가서 자. 옳지. 아이고. 거기서 있지, 집이. 들어가. 옳지. 들어가서 자. 옳지. 그거 따뜻해. 안 들어가? 어디 가? <laughs> 인형이 어디 갈 건데? 어? 어디 갈 거야, 인형이? 어? 담요 깨끗이 털어놨어. 인형이 안녕. 내일 보자. 담요 털어놔서 들어가. 눈이 많이 왔지? 거기 있어. 아이고, 추워. 안 돼, 안 돼. 거기 있어. 추워, 추워, 추워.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아이고, 추워. 야. 응? 눈 많이 왔지? 어? 어? 가자. 아이고. 구찌 기다렸어? 응? 자, 구찌 밥 먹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앞이 안 보인다네. 모자가 앞으로. 응? 모자가 됐어. 구찌 많이 먹고 여기 들어가 있어. 응?
추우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 밥 먹고 저기 지하에 가지 말고. 여기 따뜻해. 담요도 있고 여기 바람 안 들어와. 알았지? 그치? 먹고 여기 있어. 응? 따뜻하게 들어가 있어. 응? 물도 먹고. 응, 따뜻한 물이야. 지금 먹어야 돼. 나중에 말면 얼까봐. 갈게. 내일 또 보자. 그치? 응? 그치? 맛나게 먹고 있어. 어디 가지 말고.